자, 시청자 여러분, 그린광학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아주 계륵 같은 놈이에요 지금. <laughs> 남들 지금 막 올라갈 때 좀 덜 가더니 아, 이 새끼 이거 좀 속색이고 있는데, 어쨌거나 그래도 분할 매도를 해놓은 상태니까 조금 이제 여유롭긴 한데요. 어쨌든 얘는 신규 상장 종목이고 신저가를 깨버린다 그러면 매물대가 없어가지고 패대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방어적인 포지션으로 지금 매매에 임하고 있다. 제가 이제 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파는 것도 맞지만요, 어떠한 주가의 패대기를 방지하고자 그 전에 미리 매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까지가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에 포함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일단 그린광학이 안 가졌기 때문에 물론 산업적인 내용은 아직까지도 살아 있습니다만 좀 체크해 봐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누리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장에서 반응을 보니까 이 차, 삼 차가 성공을 했으니까 삼, 사 차도 뭐 그냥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지 뭐 재료 소멸이라는 내용으로 뭐 참 별 반응이 없었는데요. 재밌는 거는 이제 비츠로넥스텍이 엔진 부품을 납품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뉴스가 나왔어요. 예, 특징주로 오늘 사륙차 발사 공, 본격화라고 나왔는데, 재밌는 거는 우리 그린광학이는 예, 저기에다가 광학 부품을 납품하는 건 맞는데 뭐 뉴스가 나온 것도 없고요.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새끼들 그냥 휴가 갔나? 하여튼 간에 그래서 다음에 지켜봐야 될 게 뭐냐라고 했었을 때요. 제가 그린광학이 상장, 상장하기 전날에 엮일 수 있는 재료가 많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얘 홈페이지 다시 한번 잠깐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이게 있습니다. 로봇. 로봇의 눈을 얘네가 만들지는 않아요. 근데 로봇의 눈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광학적인 기술이랑 광학적인 부품을 제공해 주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로봇 종목들이 좀 강세를 보였거든요. 제가 어저께 클로버 돌파를 할까 말까라고 해서 올려드렸는데 돌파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나우로보틱스 얘 사고 쳐줄 것 같다 그랬는데 사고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또 바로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미친놈처럼 계속 올라가 주고 있었고 오늘 전고점 돌파를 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로봇 종목들이 또 이제 순환돼서 올라와 준다 그러면 그린광학도 재료를 진짜 세력이 어떤 걸 갖다 붙여줄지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우주항공은 일단 넘어갔으니까 로봇에 한번 기대를 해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재료를 만들어 줄지, 근데 자리를 이제 지켜줘야 되는 게 가장 큰 관건인데, 어쨌든 이렇게 패대기를 내보냈으면은 분명히 반등을 줘야 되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땐 무조건 반등할 거라고 보거든요. 양심이 있는 새끼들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요. 근데 당장 이제 오늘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이면요, 주말이 이틀이 비게 되죠. 얘가 상장했던 날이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그러면은 확약을 하는 애들 중에서 십오 일 확약인 애들이 풀립니다. 언제? 십이월 이일 날, 다음 주 화요일 날 풀리게 됩니다. 그 물량이 어느 정도 되냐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이게 아니 뭐야? 네, 확약 지금 십오 일 확약이 이십팔만 주거든요.
이만 원에 이십팔만 주라고 한다 그러면 거의 한 오십육억 정도가 됩니다. 근데 사실 얘네가 여기서 주가를 띄어 올린 상태에서 만약에 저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은 갖다 바로 던질 수 있을 거다라고 갭하락을 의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얘가 공모가가 만 육천 원이었죠. 그리고 오만 오천 원까지 띄운 다음에 완전히 패대기를 지켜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십오 일 의무 확약 저거 물량으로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왜냐면 얼마 차이가 안 나요. 물론 이제 투자했던 거에 비해서 이 정도 수익이라도 챙기고 도망가야겠다 하는 그 정도의 뭐 간땡이가 작은 투자자였다라고 한다 그러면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얘가 보시다시피 다음에 일 개월이 됐을 때에도 삼십만 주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 두 개가 다 같이 나오는 오십팔만 주, 이거는 백억이 넘죠. 그래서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십오 일 확약은 조금 덜 신경 써도 될 것 같다. 왜냐면 주가가 공모가 근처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봇 산업에 대한 재료가 붙을까는 기대는 하는 동시에 일단은 십이월 일일 날 주가 흐름이 십이월 이일에 나, 나오는 그 이십팔만 주 그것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늘린, 눌린다 그러면은 사실 그게 만약에 저가에서 만약에 놀다가 끝났어. 그러면 다음날 십이월 이일 날 된다 그러면은 시가가 나왔을 때 좀 깨질 수도 있는 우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제가 다 보면서 타점을 보내드릴 거고요. 그래도 다행히 제가 뭐 하나 예를 들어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만들었던 이 엄청난 프로티나 사백오십육 퍼센트, 저도 말도 안 됩니다. 제가 전업할 때도 이런 수익률은 가져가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진짜로 정말 구독자님들 덕분이라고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는데, 어쨌든 그린광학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저걸 빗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전에 타점 여러분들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셔야 방어도 가능하고요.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 최고가 매도도 가능합니다. 둘 다 할 수 있는 거는 타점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타점을 제가 그린광학 말고 이 전부터 많은 종목들을 가지고 수익을 냈었는데요. 구독자님들하고 전략 매도가 나간 다음에 그 종목들이 어떻게 떨어졌는지 한번 보고 오시면요. 그린광학, 프로티나랑 어떤 뭔 차이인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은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말씀드릴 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프로티나를 제가 요때 매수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날이 팔월 이십구일이고요. 얘가 상장했던 날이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즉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이에요. 근데 이때 얼마나 풀린다고 했었냐면 프로티나가 보시다시피 이만큼 금액에서 이렇게 풀린다고 했는데 이거 그냥 계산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이점을 보면 백오십삼만 주가 풀리는 날이었어요. 보호예수가. <laughs> 그러면 쫄려요, 안 쫄려요? 무섭죠. 근데 재밌는 거는 그날 어떻게 됐습니까? 저가가 만 사천이백 원, 고가가 만 칠천오백 원, 십사 퍼센트나 올려서 끝났네? 뭐지? 싶죠? 예, 얘 공모가가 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프로티나가. 공모가 근처에 있었으니까 보호예수가 백오십만 주가 풀렸는데도 차익 실현 매물이 잘 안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고 해제됐으니까 아마 여기 어딘가에서 다 팔아먹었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 그린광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죠? 만 육천 원이죠. 아직까지 여기 위에서 놀고 있긴 한데 여기서 이제 살짝 눌려가지고 이 최저점이 만 팔천구백 원? 예, 그 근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굳이 떨굴 필요 없이 아마 여기 근처에서 바로 반등을 해줄 수 있다라고 제가 좀 그래도 유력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그건데, 그러면 그린광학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유통 가능 물량 요거를 덧셈 뺄셈으로 바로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오백오십오만 구천칠백육십칠 빼기 사백이십육만 육천육백구, 네, 백삼십만 주가 풀립니다. 백삼십만 주. 그게 이제 한 달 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확약 십오일 그거 이십팔만 주 그거보다 이게 더 신경 쓰여야 되는 건데, 어쨌든 공모가 대비했을 때 얘네가 그 가격 위에서 놀고 있고 이렇게 패대기를 쳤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해되셨죠? 예, 그린광학 제가 여기서 분할 매도를 했고 눌리면 또 매수를 할 거고, 얘가 재료가 엮일 게 많기 때문에 그거를 기대한다라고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이 이제 좀 이해가 한 방에 딱 되시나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구독을 하셔서 그린광학은 물론이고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다른 모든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다 받으실 수 있게끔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구독은 당연히 해주시고 수익 나잖아요. 무조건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